민경이가 늦는다고 해서 커피 사러 가볼게요. 카페 왔는데 <laughs> 채영이 만났어요. <laughs> 야, 나 네 아이디로 적립했는데 안 가잖아.
너무 충격적. 어머, 잠깐만. 야, 나 모자이크 해줘요.
<laughs> 알겠다, 모자이크 해줄게.
진짜. 너무 충격적이다. 그리고 니 낸 거 어떻게 알았어?
나 그냥 딱 봐도 니던데? 진짜 뒷모습 조금만 봐도.
나는 진짜 할 말이 없어. 야, 나 소리도 안 지른 거야.
야, 그니까 놀라지도 않고 자세히 꽂지 않는가 봐.
너무, 너무 놀라서.
안녕, 채영. 이 뒷이야기는 나중에 수요일에 보렴.
가지 마렴.
내가 근데 아, 말투 뭐야? 내가 근데 편집을 다 할 수 있을지 모르겠다.
왜?
나 너무 I'm busy girl. 안녕. <laughs> 지각생 데리러 갑니다. 지각생! 오늘도 지각생. 지금 몇 분 지각이죠? 20분?
22분.
<laughs> 9시부터 뭐. 오늘 또 화장도 안 하고 왔어요.
아니, 아침에
저희는 동화사로 갑니다. 안녕. 봉황사 도착. 야, 완전 절 같아, 근데. 예쁘다.
저기요.
그래, 절이지.
여기서 오른.
민경이는 화장하고 도착했어요.
그래, 진짜 벌받아.
이름 적혀있다.
그치, 나도 아까 저거.
마하가섭방? 바지랑 조끼 받았어요. 붙여주세요. 언니 만들고 왔어요. <laughs> 낙타 양말.
자, 여기 V도 한번 해주세요.
우리 시그니처 포즈 아니야?
아니, 우리 이거 빨리 이거 해줘.
아, 맞다. 붙여야지.
귤 저기, 아, 귤 저기 나 갖다 놨지.
술 엄청 많아 지금.
갑니다.
우리 귤 한 10개 있어.
헬로우나 있어. 상태가 뒤에서 이어가는. 우리 하는 거 하나도 없잖아.
귤류리.
언니.
아무것도 참여 안 해.
아, 웃겨. 소희 하나 까다가 갑자기 안 찍었어.
<laughs> 맞아. 안 찍었다.
귀여워. 우리 귤도 하자.
새거 달라면 되지.
짠! 배 시간도 나와?
응, 9시 50분.
어,
엘도라도는 그 쾌속사는 9시 50분. 한 대 있나 봐.
헉,
하루에 한 대야.
어, 근데,
그러면 몇 시?
그래서 내가 그래서 하루를 더 이 기간을 잡아야 된다고 한 거야.
근데, 아,
배 못 타면, 아니, 그러니까 배는 애초에 끊는데 연장되면 하루 더 있어야 되니까.
응, 응, 응.
언니 포항에서 출발하는 게 9시 반?
어, 응, 9시 50분.
50분? 그럼 강릉은?
포항 출발하면. 혹시.
추위를 많이 타는 그녀. <laughs> 밥 먹으러 가는 게 생각보다 멀다. 나는 바로 앞이라 그래서 외투 안 입었는데. 야!
썰렸네. 아, 밑에 밥이 붙었어.
맛있게 드세요.
맛있게 드세요.
맛있게 드세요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설거지 타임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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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니.
설거지 타임. 댕. 징이 울립니다.
징 맞나요?
댕.
징이 맞나요?
종이 울립니다. <laughs> 댕.
기다려주는 거 맞아?
멧돼지. 근데 해도 안 졌는데 달이
해도 안 좋은데 다리 저렇게
동그랗네.
진짜 토끼가. 여기가 고비 사막 아니야? 달과 해가 존재하는. 아, 그러네. 어, 그러네.
아, 그래서 영상이 안 담기더라.
아, 맞아. 그건 진짜.
하나도 안 보여.
다 안 담겨.
따라
따라따라따.
따라따라따라.
두둥.
옛날 BGM.
두둥 해야지. 성민아, 일로 와.
아.
귤 타임인가요?
개인 시간 없어. 개인 시간 없어.
못 쉬어, 못 쉬어.
강행군이야.
여기 와서 쉬어야 돼.
우리 쫓겨나.
언니가 가져온
우리 쫓겨나.
나 아직도 그 사막에서 먹은 맥주.
사네.
진짜.
맛있지, 고비 맥주.
어, 진짜.
아니, 내가 오늘 텀블러에 맥주
미친년.
가위바위보 진 사람 멧돼지랑 싸우기.
여기 윤학계도 있고.
싸우고, 넌 유튜브 찍고.
난 찍고. <laughs> 멧돼지 만났을 때 이렇게 하면 됩니다.
아, 아까 그 사람들 여기서 예불했나 봐.
아,
싸워.
예불 타임이 있었는데 저희는 안 했어요.
아, 저 위에.
왜 안 했죠? 대답 없음. 야, <gasps> 엄청 크다.
와. 와, 여기 별 많이 보인다. 별이 미쳤는데?
예쁘다. 헉?
우와.
대박. 여기 예쁘다. 야, 카메라에도 별이 보여.
나 세월호 찍어도 별 보인다. 내 걸로 찍어도 별 보이는데.
어, 별이 보여.
여기 몽골.
사진 타임이 있겠습니다.
근데 얼굴은 거의 안 나온다.
근데 동영상은 되게 밝게 나온다. 귀여운 유리 언니입니다.
가만히 있어야 될 것 같아.
안녕. V가 안 보여.
자, 하트, 우리 둘둘 하트 해주세요.
아! 아!
어!
잠깐!
나 혼자 이렇게.
손이. 하트, 하트 갔나? 하트.
됐어?
근데 엉덩이를 흔드는지 뭘 흔드는지 모르겠는데. 그냥 막 흔들어.
초구나?
추워.
외부초 사용을 금지하오니.
와, 근데 저 부처님이랑 별이랑 같이 있는 거 좀 멋있다.
보이나?
와, 저 손끝에 저기. 근데 별이 안 나와.
산책 끝. 추워서 못하겠어요.
코 시려워요.
꽁꽁 싸매물.
코가 시려워.
코가 시려워.
물 마시는. 아, 내가 찍으려고 했는데,
다 뒤로 가는 것 봐. 다 뒤로 가는 것 봐.
볼카.
뭐야, 엄청 가까웠잖아.
물 먹는 하마들.
뭐야. 코들이 뭐야?
다 이거 끼고 있는 거 너무 웃겨. <laughs> 잘 어울려, 근데.
아, 근데 여기가 아파.
친구들이 부러워하겠다.
야, 너 지금 이렇게 여자 넷이 네 인생에서 이거, 야, 네 인생에서 이거 흔치 않은 일이야.
사람 많이 땄는데? 그래. 무슨 복이야. 이게 형님 중앙으로 가스라이팅 맞아.
가스라이팅 아니야? 가스라이팅. 아저씨 같아, 왜 이렇게. 좀 무서워.
아, 아저씨 맞아.
좀 무서워.
아저씨 맞아.
둘 찍어, 셀카. 그럼 각자 이제 개인 플레이에 개인 셀카 찍어.
절로 가.
현재랑 나랑 찍을래.
절로 가. <laughs> 영상이야.
저 뒤에 카메라.
찍고 있어요, 여기. <laughs> 그걸 보는.
야, 우리 오늘 커플 그거 우리 커플 팸이야, 커플 팸.
카풀이래, 씨.
루돌프.
아, 나 팔이 짧아. 찐데 너가 들어줘. 이렇게?
옆으로 해야겠네.
이렇게 이렇게? 응, 어.
부담스러운 거 아니야, 나중에 보면? <laughs> 다 편집하고 없고, 나중에. 근데 귀엽다, 이거 안경.
아, 역시.
다 돼가지고. <laughs> 다 누워있어. 그리고 방도 진짜 엉망이야.
맞아.
바닥에 막 귤 굴러다니고.
나중에 봐야겠다. 편집 좀 봐야겠다.
현재 시각 10시예요.
그래도 많이 됐다.
와! 몽골 영상.
감독판.
몇 분짜리야?
4분.
이거 어떻게 찍었어, 방금 거?
지금 몰래 탈출을 했습니다. 자러 갈게요. 걷는 소리 너무 세. 별.
한 게 있어요.
아무것도 안 했어.
아무것도 안 했어.
그냥 숙소 빌린 거야.
가서 뭐 했어? 사람들이 물어보면 진짜 아무것도 안 해.
우리 그냥 산타 안경 쓰고 사진 찍었어.
우리 차에서 얘기했어. 근데 아무도 템플스테이 간 거 모르던데 내가 스토리 올리니까.
잘 몰라.
<laughs> 그니까.
아는 사람들만 아는 것 같아.
이제 자러 가세요.
온도를 얼마나 뜨거울까?
내일 만나요. 야. 우와, 눈 쌓였어. 우리 눈 처음 보는 거 아니야? 대박이다. 눈이 와요.
아니, 난 그 카톡을 4시 반인가 왔었어. 그래서 구해줄 수가 없었어.
참 설쳐가지고 있어. 소프라노랑 테너랑 다.
지금
찍고 있어요.
첫눈이에요.
아, 귀여워. 신난 강아지 두 마리. 눈을 보기 힘든. <laughs>
산이라서 오나 보다.
그니까.
추워서.
눈이 진짜 많이 와.
아니, 근데 확실히 눈 오니까 덜 춥지 않아?
어, 눈 오면 덜 추워. 나도.
2024년 12월 15일 끝인가요? <laughs> 귀여운데?
여기 발자국.
발자국까지. 야! <laughs> 야, 니는 자국이 없어, 신발에.
후하면
야! <laughs> 발자국이 없어. 저 끝까지 가면 우리 발자국이 다 생기지 않을까?
여긴 많이 안 싸워.
오르막길이라 그런가? 얼었다고? 보자. 헉! 우리 발자국. 귀여워.
귀여워.
눈사람 팔.
어떻게 만드는 거예요?
<laughs> 눈사람 만들어봤어야지. 우리 예전에 그 눈사람 만들었었는데.
이렇게
떼굴떼굴 굴려야 되나?
그니까. 니 만들어 본 적 없어?
우리 그때 같이 만들었잖아.
니랑 나랑?
응. 그 우리 집 모가천에서. 야, 좀 크게 만들어야지.
와, 진짜 추억이다.
우리 눈사람 이름도 지어줬었는데? 이름 뭐였지?
진짜 추억이다.
떼굴떼굴 떼굴떼굴.
우리는 청춘이었다고 한다.
지금도 청춘 아니가 <laughs> 만들고 있는 거 보면.
그러니까, 우리는 청춘.
야, 나 완전 잘 만든 것 같아. 이것 봐.
나도.
오, 나 머리.
내가 좀 더 굴려.
왜냐면 손이 너무 시려워. 이 빨개진 거 보세요. 나 잘 만들었지?
귀여워. 귀여워.
근데 코가 잘 안 붙어. 어떡해. <laughs> 얼굴이 찌그러졌어. 에, 다 떨어진다. 어떻게 해야 될까?
침을 좀 붙이면 되지.
침?
녹아서 딱 붙잖아.
녹을 것 같은데. 아, 그런가?
그 위에 이렇게.
손 시려워 죽겠다. 꾹꾹 눌러. <laughs> 야, 네 손에 붙는데?
어씨. 아.
에꼬가 됐어, 에꼬가. 오씨. 모르겠다.
반대로 붙여야 되는 거 아니야?
아, 그런가. 눈사람.
귀여워.
팔도 있어요.
팔이 너무 거대한 거 아니?
너는 롱팔이 되렴. 나는 롱팔이 못 됐지만. 귀엽쥬?
귀여워, 귀여워.
우리의 눈사람. 진짜 귀여운데?
응.
사진도 찍. 아, 안 돼. 눈사람아 죽지 마. 아, 민경이가 눈사람 죽였어요.
아니.
잔인해. 너무해. 분이 사망하셨습니다.
사망하셨습니다.
눈사람 다시 만들었지. 몽골팬 안녕.
우와, 더 잘 보여.
6월에 만나요. 눈 올 땐 좋았지만 <laughs> 치우는 건 힘들어요.
와, 내 눈, 아, 내 차 세차했다.
점심 먹으러 온 곳은 신토부리. 미나리야 진짜 많다.
세 개 먼저 올릴까?
맛있겠다. 감사합니다. 카페에 왔습니다.
입김이 폴폴폴폴 난다. 맛있게 드세요. 먹어도 됩니다. 오, 바이바이. <laughs> 휴게소에서 간식 먹어요. <laughs> 배가 사실 안 찼어요. <laughs>
근데 이 노래가 아닌데 분명히.